오랜만에 출근하는 길에 비디오를 켰네. 이게 사실 여러분 출근을 하면서 비디오 녹화를 하는 게 시간 돈이 많이
Wish I could say I was finally over you, but that's not the truth.
시간 효율성에서도 좋고 이 방음도 괜찮고 차 안이 조용하니까는 좋은데 오늘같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왜 이러지?
Everyone always keep falling in love.
이렇게 출근길에 출근 시간도 내가 보통 때보다 조금 늦었는데 이렇게 차가 밀리니까는 그냥 눌러봤습니다. 또 요즘은 또 모든 또 비디오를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편하거든. 그래서 켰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거 10분, 15분이면 출근하던 길을 30분째 가고 있는 거니?
Always keep falling in love again.
너무.
The fuck's wrong with them?
얘네들 봐라, 얘네들. 헬멧도 안 쓰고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아까는 저러다 모자가 휙 날아가가지고 다시 유턴을 해서 돌려 잡아오던데. 야, 제발 학생 여러분, 우리 사소한 거에 목숨 걸지 말자. 우리는 크게 될 사람들이니까 저러지 말자. 우리 secondary school 비디오들 보면은 고등학교를 유학을 처음 가는 학생이다. 중학생이 이제 미국 유학을 9학년 때 간다 치자, 예를 들어. 근데 어떤 고등학교를 정할까? 어떤 식의 boarding school이면, 기숙사 학교면은 아이가 괜찮을까? 어느 조건이면 될까? 해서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되는 사항을 내가 항상 뭐라고 얘기해? 기숙사 학생, 재학생의 비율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가 주된 포커스가 거기서 day로 다니는 학생이냐 아니면 기숙사냐, 요거에서 비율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냐? 70% 이상 기숙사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작은 숫자 한 뭐 30% 정도가 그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이면은 기숙사가 주된 이제 고객이 되고 포커스가 돼서 학교의 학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숙사에 더 들어가고 운영 프로그램에 더 들어가고 관리를 잘하고 선생님도 더 많이 투입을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근데 이게 반대야. 기숙사 한 30% 20%밖에 안 되고 day school이 80%면 이게 학교 방문하는 부모님도 거기서 많이 이제 학교를 <laughs> 쳐들어가가지고 항의도 하고 complain도 하고 뭐 어떤 것도 부탁도 하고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학교에 주된 학비와 운영자금 어디에 들어가? Day school 고객님들이지. 기숙사는 그냥 하는 거야. 있으니까는 뭐 없앨 수도 없고, 그러다 없어지는 기숙사도 많아. 재정 상황이 안 좋아지면은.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졸지에 작년에 원서 쓴 학생 한 명 있었다. 누군지 알지? 자, 그러다 기숙사가 없어서 전학을 갔대. 10학년 끝나고서는 이게 뭐 하는 상황이냐. 애초에 갈 때 학교가 주된 주축이 몇 프로냐, 요게 중요해. 이런 것처럼 지금 SAT 학원이랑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미국의 명문 사립고들 중에 100% 기숙사인 boarding school들도 있다. 미국 사람들도 전 지역에서 애만 기숙사를 보내는 거야. 그래서 기숙 생활하면서 단체 생활도 경험하고 모시기도 하고 공부도 잘 하다 보니까 그게 명문고가 돼서 명문고들이 거의 100%짜리들이 꽤 있다는 거지. 자, 요걸 참고를 하시고 SAT 학원 설명으로 들어보면 어떻게 했냐면 SAT 학원도
I don't understand.
Maybe it will pass by, someone save me for I pass out.
아이, 차가 밀리니까는 커피 다 먹었네. 가는 길에 다 먹으면 와, 사무실 가서 오늘도 한 세네 잔 먹겠는데. 아, 이렇게 빨리 끝나면 안 되지. 좀 아껴놨어야 되는데. 그나저나 또 흘린 거 아니지 나? 아, 오늘 맨날 7천원 오다가 다 흘리고. 아, 오늘도 출근하자마자부터 찌꺼기 붙이고서 일하는 건가요? 왜 맨날 이래.
We both wanted different things, but letting go just comes easy to you, don't it? Why am I the only one who's left in the rain? If I had an option to be someone else, I would, and let go of you. Mm-mm. I know that I'm obvious, fuck it, I made this way. But why didn't I stay when I had the chance? Maybe it will pass by, someone save me before I pass out. I'm too lonely to be done in my drink at this pace. Yeah. Why am I the only one who's left in the rain with nobody to hold on to? Ooh. Why am I the only one who's feeling this pain when the
이제 일을 시작해보자. SAT 공부는 혼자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는 건 아니죠, 여러분. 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전문가하고서 같이 했을 때는 속도감이나 이 해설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그 시간 활용이 좀 더 효율성이 될 수가 있지. 그러니까 내가 풀어서 푸는 시간은 똑같아. 푸는 시간은 똑같은데 그거에 대한 답에 대한 이해가 계속 혼자서 왜 이거지 왜 이거지 하다 못 해결하고 넘어가는 것들인데 그거를 메꿔주는 게 점수 향상이거든. 근데 학원에 오거나 여기 있는 선생님들하고 하거나 우리가 하는 이 온라인 수업을 하고 나면은 전문가들 선생님들이 그거를 팍팍 그냥 쉽게 이해를 하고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포인트를 이해를 할 수 있게끔 짚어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시간 절약, 그러니까 이해가 빨리 된다. 그리고 그들 전문가들 요거를 한번 하고 성공해본 선생님들, 그리고 매년 가르치면서 계속 칼을 갈아가지고 칼날이 시퍼렇게 된 그 test taking 노하우까지 여러분들이 다 흡수를 해올 수 있으니까는 이 사부님한테 요거 배우고 저 사부님한테 요거 배우고 쭉쭉 배우다가 내가 원래 갖고 있었던 나의 또 test taking skill들과 장기들 합쳐가지고 너도 할 수 있어. 운동 같은 것도 전문적인 트레이닝과 시스템에 의해서 몸을 만들고 뭐 기술을 만들어야 돼. 축구도 축구 드리블도 배우고 슛도 배우고 한 놈이랑 나 혼자 계속 하면서 많이 연습을 하면서 하는 거랑은 not as good. 그 프로들한테서 제대로 트레이닝을 받은 거하고는 또 급이 다르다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하겠지?
자, 그러면 어떤 학원이 나하고 잘 맞을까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번뜻 생각이 나는 거는 내가 올라야 되는 그 점수의 향상 폭 있잖아. 그 폭과 내가 노리는 그 타겟 점수의 그 폭과 공부량을 여러분들이 얼추 나름 계산을 했다 치자. 자, 그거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공부하는 시간과 나의 지구력과 내가 해왔던 이때까지의 그 스타일과 잘 맞는 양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학원이어야 돼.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 test taking은 everyday 때려줘야지만 그게 따박따박 쌓이다 보면 어느 정도 도움닫기 하는 구간이 쌓이다 보면 이게 이제 출발해서 위로 확 로켓처럼 뜨거든. 그 도움닫기 구간은 그냥 없어. 이게 다이어트랑 비슷한 게 계속 어느 정도 굶다. 오늘 하루 굶었어. 내일 운동을 했어. 모레 또 굶었어. 뭐 그 다음날 운동을 했다고 갑자기 몸무게나 몸이 몸짱이 되진 않아. 근데 그게 계속 build up 하는 거야. Every day, every week, 2 weeks, 3 weeks, one month, 2 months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아, 약간 효과 있는 것 같은데 하다 어느 순간 고개를 들고 쫙 오른다니까. 뭔 말인지 알지? 자, 그거를 우리가 노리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어떤 사람은 이 도움닫기 구간이 짧은 사람도 있고 긴 사람도 있어. 자, 긴 도움닫기 구간을 가진 나 같은 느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줄여야지. 시간은 이제 테스트는 다가오니까. 그러면 어떻게? 공부량을 주 2회 할 거를 주 4회로, 주 4회 할 거를 주 뭐 4시간 할 거를 8시간을 하면 이거 계속 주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느냐도 생각을 해야 돼. 엄마 아빠가 프로그램 짜고 아이가 따로 놀고 이렇게 되는 집은 어떤 경우냐면 그냥 하루 종일 학원에다가만 아이를 속된 말로 박아놓으면은 어떻게든 점수가 오르겠지 하는데 안 올라. 자, 그러고 나면 이제 엄마 아빠 화난다, 열받아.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안 사실 공부 프로그램 양만 많았던 거지 아이가 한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은 그거와 비례하지 않을 수도 있지. 그래서 부모님들도 이 비디오 보시면 그거를 잘 맞춰야 돼. 그 지겨운 수업을 어떻게 재밌게 유익하게 아이들이 지칠 수 있는데 잘 끌고 가느냐가 20년의 노하우 같은 우리의 또 홍보할 뻔했다. 자, 그래, 그걸 우리 학원 홍보할 뻔했다. 야. 내 개인 생각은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주 3회를 하면 사실 여름방학이 즐겁지. 하지만 SAT를 바로 당장 성공하지 못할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또 그 다음에 또 하게 돼. 그 다음에 또 하게 돼. 자, 이렇게 되면 계속 질질질질 끌고 가니까는 나는 지치고 자신감 떨어지고, 할 거면 시험 공부는 몰아서 한 방에 빡. 지금은 이제 원서 프로그램 하는 학생들 그 저번 학기 성적이 나오는 학교가 많아서 최근 성적까지 업데이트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학생 리뷰, academic, non-academic index evaluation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고 3월 초에 그게 끝나면은 3월 둘째 주에는 아마도 하루에 두 팀씩 해가지고 내가 이 학생 대학교 리스트 추천에 대한 자료를 만들고 3월 셋째 주에는 그 모든 분석한 내용 모든 거를 가족분들에게 이제 하나씩 비디오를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 그 비디오 전달 드리면은 뭐 보통 때는 엄마 아빠랑 다 같이 상담하진 않잖아. 아이랑 엄마랑만 상담했던 덱이 있다면 요번에는 그 비디오나 설명서 아빠도 이제 저장되어 있는 거니까 보실 수 있고 하는 차원에서 요즘에는 그냥 뭐 통화드리거나 이렇게 문서만 드리던 시대는 끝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분석에 대한 설명, 왜 이것이 이것이냐, 왜 이 대학이 우리는 노려야 하냐, 그 이상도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어디는 bottom line으로 딱 여기까지 쳐야 되냐, 이런 것들이 이제 설명이 필요한 거지. 그래서 지금은 최신 성적표 나온 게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메시지를 다 보내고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또 고려해야 되는 건 선생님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의 출신인 거냐가 사실 다 잘 가르치, 명문대 출신이라고 다 잘 가르치지 않지만 잘 가르칠 확률이 확실히 높아. 일하는 근성이 달라, 여러분. 나 20년 선생님들과 일해봤잖아. 달라. 확실히 달라. 그래서 느끼는 학생들도 저 선생님의 저 열정과 선생님의 저 이 어떤 땅 따부진 거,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가라는 100%가 주어졌는데 120%라는 그 근성이 알게 모르게 느껴진다니까. 그 말투가 느껴진다니까. 그 생각이 복사가 된다니까. 그거를 우리 후배들한테, 우리 아이들한테 한번 입혀보자는 것도. 그래서 선생님을 탈 거기 때문에 선생님도 어떤 사람들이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 다음에 이게 이제 코로나 시대 작년부터 이제 생각이 드는 건데 내 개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기숙사 유학을 갈 때 기숙사 고등학교 boarding을 선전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boarding의 비율이 높아야지 우리 유학생들이 들러리 서지 않는다라는 그 얘기 기억하지? 아까 비디오 처음에서 얘기했던 거. 그것 마냥 이 비율이 중요한 것 같아요. 반의 구성의 비율 말이야. 그러니까 boarding이 주체가 돼야 학교가 boarding 학생한테 신경을 많이 쓴다. 그것 마냥 지금 우리 SAT 공부도 말이야. 온라인 수업들을 하잖아. 이제 라이브 수업을 하든 인터넷 녹화본을 주던 아니면 현장 수업을 하는데 섞는 학원은 아닌 것 같다야. 자, 그 포커스가 어디에 있냐도 중요해. 그러니까는 한 반에 20명이 들어왔다 쳐. 20명이 들어왔으면 도대체 비율이 10명이 50대 50이냐. 10명이 인터넷으로 로그인한 사람이라 카메라로 수업을 듣는 사람이고 나머지 10명은 지금 카메라 앞에 있는 선생님 앞에 앉아 있는 사람이야. 산만하다, 섞어버리면. 그러니까 100대 100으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아예 이거를 separate 시키라고. 올해는 우리가 100%. 또 잠깐 또 우리 학원 프로그램 홍보한다. 습관성. 아, 진짜 공적인 유튜브 채널이 돼야 되는데 완전히 사적인 유튜브 <laughs> 채널이야. 야, 그럼 잠깐만 얘기하자면 작년에는 우리 때 50대 50이었는데 이거 어떻게 보면 섞지 않았어. 섞는 거는 나는 솔직히 그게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모르겠어. 아예 인터넷 반은 따로 있고 온라인 라이브 수업은 따로, 거기 들어온 애는 다 라이브로 들어와야 돼. 다 똑같은 조건이어야지 선생님이 똑같은 조건으로 가르치기가 좋다는 거지. 그 다음에 학원 현장 수업하는 애는 아예 반이 따로 있었단 말이야. 올해는 우리가 현장 수업도 또 건강상의 문제도 있고 지금 조건들도 좋지가 않고 해서 그거 다 안 하고 온라인만 집중을 할 거야. 그런데 온라인 학생의 비율이 얼마냐, 요거를 따져야 돼. 학원 운영자 입장에서 나 또 21년 운영했으니까 여러분, 이게 현장 수업 있고 온라인 수업 있고 작년에 해봤잖아. 상당히 distract 된다. 엉망진창이다. 우리는 크지가 않아. 이 원생 수가 많지가 않으니까 운영이 됐지만 이게 더 큰데 되면은 진짜 성적 안 오는 애 안 오는 대로 버리고 가고 뭐 산만한 애는 산만한 대로 버리고 가고 이렇게 돼. 그 중에 그게 내가 아니라는 보장이 없으니까는 그래도 포커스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집중을 할 수 있는, 아예 현장 수업만 하든지 아예 온라인 수업만 하든지 뭔 말인지 알아요? 이렇게 특수화된 하나의 프로그램에 가서 내 아이와 아니면 나와 옆에 아이들과 모두 같은 조건에서 집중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훨씬 낫지 않겠냐, 그런 말이지.
그리고 참고로 약간 얘기하자면 수업은 영어로 해야 돼. 영어 reading이 안 오르는 이유는 한국말을 영어로 번역을 해가지고 풀라 그러니까 조금 그 두뇌가 시간이 시간 안에 다 못 읽는 것이 그거를 넘어서야 돼서 강의도 영어로 이해를 하고 영어를 하다 보면 이제 술술술술 는다는 거지. 중급자 이상이면은 한 500점만 넘어도 그냥 영어로 그냥 갖다 들이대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버려요. 여러분들의 어떤 댓글, 의견들도 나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통해서 다음 비디오도 만들고 아이디어도 생기고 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질문도 해주니까 요즘에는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라이브도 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는 거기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궁금한 것들이나 우리가 또 만나서 인터넷에서 라이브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고맙고 공유해 주셔서 고맙고 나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자료로 준비해서 올 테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공부를 열심히 해놓기 바란다. 하, 진짜 말 잘하자. <laughs> 대본도 없는데 어디 이렇게 숨도 쉬지 않고 말을 잘할까.
I know that I'm obvious, fuck it, I'm made this way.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
But why didn't I stay when I had the chance? Maybe it will pass by, someone save me before I pass out. I'm too lonely to be down in my drink at this pace. Yeah. Why?